저는 여행을 다니면서 영상을 찍는 여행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 대일관광고등학교랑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 저에게 질문할 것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궁금한 게 있다면 자유롭게 말씀해 주세요.
유튜브를 봤는데 외국어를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원래부터 외국어를 잘하셨는지 아니면 여행을 하면서 외국어가 늘었는지 궁금합니다.
외국을 다니면서 외국어가 늘었어요. 아무래도 여행을 하면서 직접 부딪혀야 되고 말을 못하면 살아남을 수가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고 있고 공부를 하고 있답니다.
어떻게 카메라 앞에서 어색하지 않게 웃고 말씀을 하는지 너무 궁금했어요.
카메라를 잡아먹을 듯이 쳐다보면 안 되고요. 강아지를 키우거든요. 그래서 강아지를 바라보는 듯한 느낌으로 네. 제가 해볼 테니까 자연스럽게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안녕하세요. 해파. 여러분의 여행 유튜버 해피새아입니다.
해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여행 유튜버 해피새아예요.
혹시 여행 유튜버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아나운서도 했었고 모델 일도 했었고 그러다가 여행 유튜브를 하게 됐어요.
제가 아직 직업을 결정을 못했는데 이제 직업 결정할 때 좋은 팁이나 이런 거 있을까요?
저는 고등학교 때는 장래희망이 아나운서였어요. 대학교를 가서 이제 아나운서를 했었는데 일을 하고 나니까 그 10대 때 꿨던 꿈이 꼭 내 인생의 전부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언제든지 또 그런 꿈들이 바뀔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 편하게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취업을 준비할 때 필요한 비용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아시는지.
취업을 준비할 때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거든요. 뭔가 정장을 맞춰서 가야 되는데 정장이 또 비싸단 말이에요. 취준을 하기 위해 알바를 하기도 하고 부모님한테 손을 벌리기도 하고 너무 죄송하게. 우리 학교 친구들은 취업 장려금이라고 약간 장학금처럼 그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혹시 알고 계세요?
취업을 하고 나서 한 300만 원 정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네, 취업 장려금이라고 신청을 하는 게 따로 있어요.
오, 진짜요? 네. 진짜요? 다 알고 있었어요?
몰랐어요.
엄청 큰 금액. 네. <laughs> 학교라는 울타리에 있다가 사회로 나가게 되면 정말 차갑고 시련을 겪게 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학교 친구들은 나라에서 힘내라고 취업 장려금을 올해 졸업생은 300만 원, 내년 졸업생 친구들에게는 400만 원의 취업 장려금을 준다고 하니까 정말 따뜻하게 이 사회의 첫걸음을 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 졸업, 취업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화이팅!
네.